안녕하세요. 국밥 매니아 진우입니다. 오늘은 뜨끈하고 든든한 국밥 특집입니다. 좋은 생선이 있으면 중국은 튀기고 일본은 회 뜨고 우리 한국인은 국물을 낸다라는 말이 있죠. 쌀을 주식으로 하는 아시아 문화권에서 국밥이 극강으로 발달한 국밥의 민족. 올 초엔 구독자님 대상으로 가장 좋아하는 국밥이 무엇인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보다시피 순댓국과 감자탕이 압도적이었고요. 설렁탕이 3위. 그래서 한국인의 소울이 담긴 서울 국밥 특집으로 미래유산으로 선정이 된 최소 60년이 넘는 집부터 최대 100년 전 조선시대 때부터 영업해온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식당까지 국밥계의 레전드 맛집들만 엄선했습니다. 아침부터 설렁하게 해장하기 좋은 설렁탕, 가장 든든하게 챙기는 점심에 푸짐한 순댓국, 밤에 소주 한잔하기 딱 좋은 감자탕, 양파에 풋고추에 쌈장에 마늘에 깍두기랑 김치 리필도 되고 시원한 물까지 갖다주는 뜨끈하고 든든한 레전드 국밥집 풀코스로 오늘 제대로 모시겠습니다. 조선시대가 1910년까지인 거 아시죠? 이곳은 조선시대 말기에 1904년에 개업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식당이자 서울특별시 허가 제1호로 공식 등록된 식당입니다. 추억 돋는 어항과 묻어난 세월이 느껴지는 탁자, 손님들이 전부 절 손자라고 부르실 만한 어르신들 위주였고요. 벽면에 오랜 역사를 담아낸 기사도 쭉, 마라톤의 전설 손기정 선수와 야인시대 김두언까지 단골이었다니 업력과 유명세를 알만합니다. 1987년에 이미 80년째 영업을 하고 있었네요. MSG? 취급 안 한답니다. 옛날 사극에서 보던 방식으로 소고기만 푹푹 우려낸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노포의 취약점 중 하나인 위생이 전반적으로 정말 좋더라고요. 종로구 모범업소 지정에 대한원조촌 협의회에서 원조집 지명패를, 어우, 옛날 칼라TV 초창기 시절부터 20년 미슐랭까지 근현대를 넘나드네요. 대감님들 드나들던 큰 식당답게 룸도 몇 개 있는데요. 살짝 한가한 시간이라 뜨끈한 온돌방에 자리가 있었습니다. 직접 붓칠한 메뉴판, 식사류 안주류 나눠져 있고 저는 특설렁탕 주문했습니다. 가격도 한자로 쓰는 집 잘 못 봤는데, 와, 주문한 지 3분 만에 진짜 금방 나오더라고요. 숟가락이 푹 꽂혀서 나오는데요. 김치, 깍두기, 고기 소스와 보리차, 파도 따로, 고기 양이 왕 특이고요. 순정 국물 먼저.
와, 진짜 진하다.
원래 설렁탕이 슴슴하다 밍밍하다 별맛이 안 나는 곳도 있지만 이곳은 사골, 양지머리 등 소의 온갖 부위를 넣고 끓인 설렁탕이라 연세가 지긋한 어르신들이 이래서 많이들 오시는구나 싶더라고요. 설렁탕 맛집의 3할 이상을 차지한다는 깍두기도 진짜 찐찐찐 찐입니다. 조선 스타일로다가 기본 토렴식이고요. 소면도 쬐끔 들어있습니다.
소금하고 후추가 있는데 굳이 넣고 싶지 않은 맛이야. 와.
이 약간 밍밍한 좀 슴슴한 맛을 진짜 여기는 이 그대로 먹고 싶은 맛. 와, 고기 질 좋은 것 봐.
소스는 그냥 거들 뿐.
정겨운 보리차까지. 김치가 <laughs> 완전히 한 폭인데.
마찬가지로 신김치 되기 전으로 잘 익었고요.
도가니. 진짜 젤리다 젤리. 어제 술 좀 먹었는데 해장 지대로 하는 느낌.
설렁탕 아니고 그냥 고기 때려 넣은 소고기 국밥 같고요.
이 두께감 봐. 엄청 깊어. 맹국물 맛 좀 봤으니 파를 조금. 그냥 수저 할 때마다 고기가 들려오네. 이게 많아. 씁쓸한 간 같기도 하고. 진짜 설렁탕의 진수다 여기.
웬만한 수육 뺨치게 소고기 부위도 다양하고
고기가 진짜 좋다. 고기 맛집이네.
국물도 기대 이상으로 진하고 쿰쿰한 게
해장 미쳤다. 김치 싹 올려가지고 밥이랑 고기랑 해가지고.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할아버님이 반쯤 드시고서 깍두기 국물을 이렇게 넣어 드시더라고요. 저도 따라해봤습니다.
하나는 넣어 먹어주는 센스. 휘적휘적. 오, 빨개졌어.
살짝 매콤 감칠감칠해진 게 또 새로운 맛이고요.
야, 고기가 뭐 계속 있어. 보통 국밥에 들어가는 고기가 한두 개는 좀 질긴 게 있는데, 와, 질긴 게 하나도 없는데, 와, 이거 뭐야. 거의 엄청 돈만한데? 도톰하구만. 이런 배경 보면서 설렁탕 한 그릇 하고 있으니까 진짜 저 벽지 봐. 와, 진짜 옛날이다 옛날. 여기에 저 에어컨만 없으면은 지금 바로 조선시대야. <laughs> 왜 이렇게 맛있지? 나 진짜 먹어본 설렁탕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김치가 포기김치로 나오는 거는 절대 재사용, 죄송합니다. 절대 재사용 안 한다는 거지. 아, 진짜 여기 미쳤다 설렁탕. 와, 어떻게 여길 이제 왔지? 서울 이렇게 오래 살았는데. 와, 아이고.
제가 오랜 국밥 수련을 하면서 느낀 건 대체로 업력이 오래된 국밥집이 가성비도 좋고 맛있다는 건데요. 서울에서 노포 순댓국집 하면 이 집을 빼놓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1957년 개업해 58년 개띠보다 한 살 더 많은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순댓국집 타이틀을 보유한 먼지막 순댓국입니다. 냉동 고기가 아닌 국내산 돼지고기만 삶아서 육수를 만드는 옛날 고유 방식 그대로 순댓국밥을 만드는 집인데요. 황토 불가마 찜질방이 생각나는 옛스러운 느낌의 국밥집의 정석 같은 느낌이고요. 서울 미래유산은 현수막으로 걸려 있습니다. 서울시가 공식 인증한 노포 국밥집. 특이하게 가게 안에 떡하니 정자가 있고요. 완전 나무나무 한 개, 나무를 깎아 만든 장식품까지 꼭 민속촌에 온 것 같습니다. 50년 전 150환부터 시작해서 화폐개혁 후 30원, 지금은 5,000원. 역사적인 순댓국집답게 단일 메뉴. 저는 특으로 주문했고요. 아니 근데 특이 7,000원이라고? 무지 싸네요. 마침 돼지머리 삶는 타이밍이었는데요.
하루에 세 번씩.
하루에 3번씩 삶으세요, 이렇게?
이거를 머리만 이제 다른 부속은 아침에 다 삶고 하루 종일 써야 되니까.
오.
머리 대가리 보이게 하나 이렇게 해줘.
고기 넘칠 것 같은데?
소주값 7년 만에 여기 3,000원 하다 4,000원으로 올랐어. 그랬더니 왜 당신들 마음대로 올리냐. 이거 이 오빠 거야.
펄펄 끓는 채로 나왔고요. 순댓국은 역시 이렇게 펄펄 끓는 채로 나와야 제맛이죠. 이 비주얼만 봐도 뜨끈하고 든든해지네요. 항아리 깍두기랑
거의 뭐 장독대에서 김치 꺼내는 느낌.
와, 깍두기는 국자 넣어주고 김치엔 집게 넣어둔 거 디테일 보소. 항아리 다대기까지. 국물부터.
아, 진하다. 양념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도 진해. 간이 제법 맞는데? 양념장이 약간 묵네. 깻가루 필수. 후추, 후추. 여기는 이 간마늘을 꼭 넣어야 된단 말이지.
양 봐. 오. 가성비 무엇?
고기가 너무 넘치네요. 밥도 딱 좋은 꼬들밥. 아, 깍두기는 못 참지.
아니 고기 양 뭐냐고 이거.
돼지에 거의 모든 부속이 들어있고요. 땡초랑 딱 잘 어울립니다. 죄다 통고기로 들어있어서, 근데 오래 푹 삶아서 그런지 부드럽더라고요.
새우젓이 엄청 빨개. 아, 색깔이 완전히 돈코츠 라멘이야.
순댓국인데 막상 순대는 몇 개 없고 거의 돼지국밥이더라고요. 안쪽에 한 5개인가 들었더라고요. <laughs> 아, 고기가 너무 많아. 돼지 부속고기가 종류별로 너무 많아서 다 설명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밥 말아서.
뜨끈한 뚝배기라 속까지 든든해지고요. 여기서 처음 보는 부속도 많고 그냥 돼지가 한 마리 국밥이에요. 그냥. 서울에서 이 정도 진한 돼지 맛을 정통으로 느낄 수 있는 집 많지 않고요. 돼지를 위한 푸짐한 돼지 순대국밥 찾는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고요. 반백년이 넘는 국밥집의 업력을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가 먹을 바에 뜨끈한 돼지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여기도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국밥 투표에서 감자탕이 2위를 했잖아요. 감자탕이 감자탕으로 불리기 이전에 서울에서 처음 감자국이란 메뉴가 탄생했는데요. 요즘의 감자탕에 비해 감자국은 신선한 돼지고기와 사골을 고아낸 묽고 개운한 국물에 순한 양념이 들어가는 맑은 육수가 차이나는 특징이고요. 여기 감자국집이 우리나라 감자탕 요리의 시초가 된 감자국 전문점입니다. 그래서 원조 위에 태조라는 뜻으로 태조 감자국이라네요. 깔끔한 홀로 새단장한 모습이고요. 얼마 전까지 허름한 노포였는데 이렇게 확 달라졌네요. 백년 가게도 선정됐고 원조집인데 당연히 국내산 듬뿍. 58년 1대 사장님의 부암집으로 시작해서 모두가 원조다 원조다 하니까 2대부턴 상호에 태조를 붙였고요. 지금의 3대 사장님은 생활의 달인 깍두기 최강 달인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전 부암집 터의 흔적들도 하나하나 보이고요. 한 잔, 두 잔 비워내는 술잔. 선대 사장님이 자필로 쓴 감자국의 내력도 있고요.
좋다, 최고다, 무진장? 혹시나? 양 크기를 실제 냄비로 볼 수 있게 해놨고요. 저는 딱 좋다, 좋다 하면 소자인데 가격 정말 착하네요. 깍두기 기대하겠습니다. 국밥집 공식 밑반찬 잘 나오고요. 국밥이라 역시 금방 나옵니다. 일반 감자탕과 살짝 다른 듯 비슷한 모습이고요. 오, 소자인데 꽤 가득 나오고요. 떡, 당면, 수제비, 감자탕의 기본 공식을 처음 내놓은 집이고요.
국물이 진짜 맑아. 와.
슬쩍 보이는 뼈도 큼직한 게 군침 돌죠.
물티슈까지.
등뼈에 국물 좀 주고
보면은 떡, 수제비, 당면. 아, 근데 이게 사리 추가 안 하고도 기본 살이 이렇게 다 들어있으면 싸다. 오, 뭐야? 마늘이야?
찐득해지라고 국물 자작하게 끓여주고요.
감자, 알감자 익었어. 감자를 먼저 익힌 다음에 넣어주나 봐.
감자탕에 이런 튼실한 감자 안 넣어주면 섭섭하죠. 원조집 답고요. 여긴 굳이 사리 추가 따로 안 해도 정말 싸고 푸짐하네요.
오, 밀어내니까 <laughs> 양념장 하나 건져서 먹어볼까? 와, 우와, 엄청 커.
살도 그냥 갖다 대면 툭 발라지네요. 아, 여기 국물 정말 매력 있습니다. 시래기나 우거지는 안 들어있어서 슴슴 담백하면서도 뒷맛이 칼칼한 국물 맛입니다. 대신 깻잎만 들어있는 게 일반 감자탕과 큰 차이 같고요. 고기는 돼지 사골과 함께 푹 우려내서 녹을 듯이 부드럽고요. 깊고 담백한 한돈 맛이 낭낭합니다. 이 통 큰 깻잎이 느끼한 맛을 싹 잡아주는데요. 당면은 밑에서 양념 실하게 빨아서 쫄면처럼 탄력감 오지는 맛이고요. 푹 삶아서 살이 그냥 툭툭 떨어지길래 순살 감자탕이 따로 있나 했습니다. 깍두기 최강달인의 깍두긴 과연 달큰하게 잘 익어서 기분 좋은 상큼한 맛이고요. 그냥 숟가락으로 고기가 떠지고요. 따끈한 살코기에 깍두기 한 조각, 겨자 베이스에 고기 소스도 찍어 먹어주면 별미고요. 고기도 국산만 써서 그런지 오래 삶은 비결 이상으로 살이 자동 분리되는데 등뼈 특유의 잡내도 없더라고요. 감자국이라 감자도 포슬포슬한 놈으로 많이 들어있고요. 떡이랑 수제비도 국물이랑 팍 졸여져서 감칠감칠하죠. 순살 등뼈 또 등장.
스팸? <laughs>
깍두기 최강달인이라 엄청 먹고 간대.
뭐야 이거? <gasps> 손바닥만한데? 대박이다. 나 진짜 처음 봄. 여기 진짜 살이 장난 아니다. 와. 그냥 갖다 대면 다 살이야.
이 정도면 여기도 그냥 고깃국 아닌가요? 아, 고기탕인가? 감자탕은 끝까지 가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요. 지뉼랭 가이드가 왜 맛집을 잘 소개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먹고 싶은 거 참지 말아요. 당면사리 먹어, 수제비 먹어, 볶음밥 시켜! 다이어트 싫으면 하지 마. 하고 싶은 뜻대로 해!
저희 볶음밥 하나 주세요.
국물 좀 덜고
꼬슬꼬슬하게. 네네, 꼬슬꼬슬하게.
김가루랑 신김치만 싹! 아, 다 볶은 줄 알고
조금만 익혔다가 끌게요. 아직 안 볶아졌어요. 아, 아직 안 볶아졌어요? 진짜 맛있게 볶아주신다. <laughs>
정말 꼬들하게 빡빡 볶아주시더라고요. 살짝 레스팅 해줄게요. 진짜 제가 봐도 참 잘 먹는데요. 최근에 13kg 쪘습니다. 이게 다 찐맛집 소개하는 업보입니다. 살찌는 만큼 구독자도 늘면 좋은데 아직 제가 모자란 부분이고요. 구독은 어렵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깍두기 볶음밥까지 완벽한 저녁이었습니다. 이상 세 군데 국밥집의 업력을 더하면 도합 200년이 넘는 미래유산 국밥집의 역사를 함께 하셨고요. 국밥이란 먹으면 먹을수록 더 가까워지는 친구 같은 형님 같은 뜨끈하고 든든한 국민 음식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